안녕하세요, 은이에요. 오늘은 학용품 만들기를 해보았어요. 먼저 카피바라 가방을 소개할게요. 귀여운 키링도 있고요. 카피바라가 귀엽게 쳐다보고 있죠? 가방 안을 소개해볼게요. 카피바라 필통 안에는 바도 있고요. 카피바라 펜도 있어요. 또 학교생활에 필요한 풀도 있고요. 만들기 필수품 가위! 귀여운 지우개도 있답니다. 또 가방 안에는요. 사인펜, 계산기, 이름표, 다이어리도 있어요. 스케줄 적어 적어. 물색도 필수지요. 은이네 구독, 좋아요도 필수지요. 미니 종이와일도 들어가 있어요. 빗자루도 챙기고 강아지 가방 안에는 강아지 캐릭터 학용품들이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귀여운 학용품 만들기 함께 만들어 볼까요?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두 가지 도안을 준비했고 저는 카피바라를 만들어 볼게요. 일 번 도안은 종이를 겹쳐주세요. 키링을 걸어줄 부분을 미리 칼집내줍니다. 삼 번 도안은 속지 부분을 미리 잘라주세요. 흰색 다이어리 표지 부분은 종이를 겹쳐줍니다. 이 번 도안은 종이와일 부분을 잘라주고 양면 커팅해줍니다. 카피바라 키링은 앞면만 커팅하고 잘라줄게요. 준비된 도안들을 이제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방부터 조립해줄게요. 먼저 선을 따라 잘 접어줍니다. 테이프 칠해주고 붙여줄게요. 모양에 맞게 붙여주세요. 양옆을 살짝 눌러줍니다. 귀걸이도 붙여줄게요.
가방 위에 카피바라 캐릭터도 붙여줍니다. 가방끈도 풀테이프 칠해주고 붙여줄게요. 가방에 벨크로를 달아서 열고 닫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귀여운 키링도 달아줄게요. 키링을 솜을 이용해서 소켓으로 만들어줬어요. 작아서 어렵다면 평면으로 만들어도 됩니다. 가운데 동그라미를 잘라내서 고리처럼 만들어줍니다. 고리를 걸어주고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키링을 달아주면 완성! 필통도 조립해줄게요. 필통 안에 학용품을 넣어줍니다. 다이어리도 만들어볼게요. 잘라놓은 속지는 아코디언 접기 해주세요. 뒷면에 풀테이프 칠해주고 붙여주세요. 똥풀을 발라주면 완성이에요. 종이바의 도안은 코팅지에 대고 잘라주세요. 겹쳐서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귀여운 스티커도 붙여주고 종이도 넣어줄게요. 은인의 도안도 넣어두고 싶어요.
이름표도 붙여주고 도색도 만들어줄게요. 다이어리 만든 것처럼 만들어줄게요. 쪽지는 이렇게 풀로 붙여도 된답니다. 지우개까지 만들어주면 완성! 이제 학교 가기 위해 가방을 챙겨볼까요? 새학기에 새로운 반으로 간다고 생각하니 벌써 떨려요. 친한 친구 많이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도 친구들과 은이네 놀이터 만들기 많이 해주세요. 오늘 만들기도 재밌으셨나요? 도안은 두 가지 준비했으니 마음에 드시는 캐릭터로 만들어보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모두 새학기 준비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